한반도의 동북쪽 산악지대를 넘어, 요동을 넘어, 요서까지, 바로 고구려의 힘이 중국 땅 깊숙이 뻗쳐나갔던 충격적인 순간이 있었다. 서기 삼백이 년 고구려의 십육 대 왕 미천왕은 무려 요동군을 정복하고 이후 요서 지역까지 군사력을 확장시킨다. 당시 요서는 단순한 땅이 아니다. 중국의 전략 요충지, 황제들의 땅이었던 곳, 그런데 고구려가 그곳을 지배했다. 삼국사기와 자치통감에 따르면 고구려는 요동을 넘어 요서의 서안평까지 공격했고 요서 지역의 중국계 성읍들을 차례차례 병합했다. 심지어 이때 요서 지방 주민 수만 명을 고구려로 이주시켜 국력을 강화하기도 했다. 이건 단순한 전쟁의 승리가 아니라 고구려가 중국 북방을 위협한 제국으로 떠오른 상징이었다. 중국 사서 진서는 이 시기를 두고 고구려가 강성하여 요서까지 장악하니 조정이 이를 두려워하였다고 기록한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다. 고구려는 이후 오 세기 장수왕 시대, 평양천도 이후 다시 요서로 진군하여 북위와도 맞짱을 뜨는 패기를 보인다. 우리가 흔히 만주까지 넓었다고만 아는 고구려의 영토. 사실은 그보다 훨씬 더 넓었고 중국 본토 요서까지 그 영향력을 뻗친 제국이었다. 고구려는 단순한 방어국가가 아닌 선제공격형 초강대국이었던 것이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